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어디가? 구미호는 인간 세계에서 인간인 척 숨어 살 수 있습니다. 어, 무섭다.
야, 구미호가 있을 리가 없잖아.
아, 있을 수도 있지. 이 책에서 있댔잖아.
아휴, 넌 어려서 그런 거 보고 믿을 수밖에 없지? 난 다 커서 그런 거
누나 나랑 몇 살, 어? 나랑 몇 살 차이 나지도 않잖아.
몇 살 차이 나는데?
그 몇, 몇 살 차이 났지, 우리?
두 살이야, 바보야.
두, 두 살? 아니야, 우리 다섯 살 차이 나지 않아, 아닌가?
야, 옥상으로 따라와.
응? 아, 아, 미, 미안.
<laughs> 응, 그래. 아, 이제 졸리다. 자러 갈래.
아, 나, 나 괜히 읽었나, 이거 무섭네. 나 화장실 같이 가주면 안 돼?
같이 가주세요. 이쁜 누나 뿌잉뿌잉 하면 해줄게.
에휴. 같이 가주세요, 이쁜 누나, 뿌잉뿌잉.
가자.
가자.
<laughs>
아, 배고파. 아, 왜 이렇게 배가 고프냐, 밤에. 음, 안 되겠다. 뭐라도 좀 먹어야지. 아, 근데 우리 집에 맛있는 게 없어서 또 그러네. 그래도 허기진 것보단 낫지. 어디 먹을 게 뭐가 있더라? 보자. 아, 싱싱한 게 없단 말이야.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카레나 먹고 있자. 이 무지개 카레, 음, 대충 여기서 먹어야지. 음, 아이, 맛없어. 어디 진짜 맛있고 싱싱한 거 없나?
빨리 내려와, 겁쟁아.
아, 알았어.
어? 저기 엄마 있다.
어? 엄마 저기서 뭐 하는 거지?
어, 엄마 뭔가를 먹고 있는 것 같은데?
헉? 빠, 빠, 빨간 거야. 저, 설마 간 아니야?
간? 그럼 엄마가 구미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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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있어. 어, 일, 일단 내려가자.
어, 어떡하지? 어, 그, 그, 그래.
어, 어,
아, 배부르긴 한데 뭔가 아쉽다. 이 시간에 어디 가게나 열었으려나? 음, 그래도 한번 나가볼까? 그래, 혹시 모르지 또 문 연 데가 있을지도. 음, 그러면 밤 산책할 겸 나가보자. 어디로 가볼까?
야, 엄마 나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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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라가 볼래?
이번에 어디 가는 거지? 빨리 따라가자.
따, 따라가자.
아, 역시 이 시간에 문 연 데는 없고 그냥 산책이나 하다 가야 되겠다. 아, 와, 별 진짜 많다. 달이 저렇게 밝아? 아, 빨리 보름달 찼으면 좋겠다. 보름달 보고 싶은데. 음, 그래도 으슥하니 좋구만. <laughs> 약간 바람도 차고, 어, 잠깐만. 근데 왜 누군가 따라오고 있는 것만 같지? 아, 이거 느낌이 이상한데. 진짜 꼭 누가 나를 뒤에서 훔쳐보면서 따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야. 안 되겠다. 빨리 집에 들어가야지.
어, 엄마 왜 이런 밤에 이런 숲속에 오는 거지?
어, 모르겠어. 무서워.
아, 내가 아까 책에서 읽었는데 구미호들은 원래 밤에 이런 숲속에 사냥하러 나온대.
응.
간 먹으려고.
그럼 엄마 지금 이 숲속에 사냥하러 온 거야?
우- 우리 집 돌아가자.
아, 어, 엄마 간다. 빨리 따라가자.
어, 어, 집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니야, 빨리 따라와. 겁쟁아.
아,
아, 잘 잤다. <laughs> 좋은 아침.
음,
여보, 일어나. 여보, 여보.
음, 음, 왜?
좋은 아침이야.
음, 좋은 아침.
응, 우리 얼른 나가자. 밥 먹자.
오늘 밥은 뭐야?
오늘 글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나오자.
그래.
얘들아, 좋은 아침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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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히 주무셨어요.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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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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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너
야,
음, 존댓말해, 준호.
<laughs> 갑자기 왜 그래?
아, 아빠 조용히 해봐. 아빠 조용히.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엄마한테 존댓말 쓰기로 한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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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갑자기 진호가 철이 들었나 왜 그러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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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었습니다.
음,
어, 근데 너희들 잠 잘 못 잤어? 둘 다 다크서클이 눈 밑에 있는데.
어, 그, 아니, 아니야.
아, 아, 아니, 아닙니다.
그, 어, 어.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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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잘 잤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준호는 존댓말하고. 무슨 일 있었어? 밤에?
아니? 아니? 어, 아니?
아, 아, 아니, 아닌데?
어, <laughs> 너희들
아니,
음, 다행이고.
평소 같지 않다, 진짜.
아, 아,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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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음.
응.
아, 근데 배고프다. 아, 뭐 먹지?
어, 어, 엄마, 나, 나, 나 그, 간은 위에 두고 왔는데, 어, 아, 아, 아니야.
어? 간?
아, 그,
아,
응, 간.
그 순대, 순대, 순대 먹고 싶다, 순대.
어, 순대, 순대.
어, 순대.
나 순대 먹고 싶다, 순대. 아.
어, 잠깐만. 순대. 나 간 먹고 싶다. 간을 제일 좋아하는데.
역시 간이 맛있지, 고소하고.
그치, 그치. 아, 간만 좀 사올까, 그럼?
그럼. 어, 떡볶이도 먹자, 떡볶이도.
어, 그럴까? <laughs> 아, 그러면 내가 나가서 사올 테니까 셋이 있을래?
음.
아, 네.
어, 좋아.
어, 어.
애, 애기들 내가 보고 있을게.
알았어.
네,
그럼 간 많이 사올게.
음, 갔다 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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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몸이 안 움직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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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준호야. 아까 오빠, 아까 엄마가 한 말 들었지?
어, 어.
간이래 간. 확실한 것 같아.
아, 아, 마, 마, 맞아.
무슨 얘기하는 거야?
아, 아빠, 자, 잘 들어, 우리 얘기.
음?
넌 지금 안 믿기겠지만, 어, 어, 엄마는, 어, 내가 생각하기에, 어, 어, 구미호 같아.
음, 음, 음.
어,
구미호?
아니, 어젯밤 늦게 저 숲속을 가더라고.
음.
분명 동물의 간을 먹으려고 간 거라니까?
마, 맞아.
엄마가 밤에 나갔다. 엄마 나 옆에서 자고 있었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갔다 왔어. 우리가 미행했다고.
왜 엄마가 왜 구미호야? 어, 엄마가 구미호면 아빠는 늑대 인간이겠다, 야.
아, 아니라니까.
아, 아니, 그게 아니라니까. 우리,
아빠 늑대 인간이야.
아, 아빠 진짜로 혼내줘야겠나, 아빠. 아,
아이, 엄마가 어떻게 구미호니? 구미호면 아빠가 어떻게 결혼해?
아,
어?
아,
어,
그지?
진짜인데.
맞아. 진짠데.
그래, 그냥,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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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그, 그러면, 그러면 이거 진짜, 어, 엄마한테 비밀로 해줘야 돼, 우리 이야기한 거.
맞아.
아유, 알았어요, 알았어요.
우리 셋만의 비밀이에요.
이따가 떡볶이 먹자. 그래, 그래. 이따 떡볶이나 먹자, 오면은.
어, 어?
음.
아, 아까 낮에 먹은 순대랑 간 진짜 맛있었다. 그치, 여보?
어, 아, 떡볶이 소스도 맛있더라고, 그거.
맞아. <laughs> 오랜만에 그렇게 분식이 땡긴다니까.
<laughs> 맛있었어. 아, 근데 그 애들이 아까 엄마 구미호라고 막 자꾸 그러던데?
엥? 구미호? 갑자기 뭔 소리야? <laughs>
여보 어제 뭐 산에 갔다 뭐 애들이 뭐 동물 간 빼먹으러 갔다 뭐 애기들이 미행했다 이러던데 뭔 소리야?
아, 아, 사실 나 어젯밤에 배고파가지고 집에서 음식 좀 먹다가 좀 더 먹을 거 없을까 혹시 연대 있으려나 싶어서 가게 돌아다녔었는데 없더라고.
음.
그래서 밤 산책할 겸 나갔는데 누군가 날 미행하는 것 같더라니 그게 아이들이었단 말이야.
어, 그래가지고 다크서클 나고 그랬구나.
음, 그런가 보네. <laughs> 아이들도 참 요즘 뭐 무서운 거 보고 그랬나?
오늘은 뭐 안 나갈 것 같으니까 애들 뭐 푹 자겠지 뭐.
<laughs> 아이고. 아, 이제 그렇게 나가려면 말하고 가든지 해야 되겠네.
음, 나 자고 있는 줄 알았어 처음에.
아, 근데 졸리다, 여보. 이제 자자.
어, 자자.
음, 잘 자.
잘 자요.
아, 잠도 안 오고. 요즘 따라 왜 이렇게 밤마다 배가 고픈 거야. 아, 여보. 완전 꿀잠 자네. 음, 일단 나가서 좀 볼까? 먹을 게. 아, 맞다. 저번에 먹다 남은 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간이나 먹어야 되겠다. <laughs> 어디, 그러면 간을 먹어볼까? 아, 여기 앉아서. 짠! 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냠.
어, 어,
준호야, 엄마, 그, 그, 안 먹고 있어.
어, 어, 엄마 꼬리, 꼬리 보여? 꼬, 꼬, 꼬리.
어, 어, 꼬리? 어떡해, 구미호인가 봐.
와, 어떡해! 어떡해, 살려줘!
어, 너, 너, 너희들.
살려주세요!
어떡해.
살려주세요!
얘들아, 너네는 거, 거기서 뭐해?
살려주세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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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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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빠, 구미호,
봐봐, 엄마 꼬리
왜,
구미호, 구미호.
있어, 꼬리.
에?
왜, 왜?
꼬리? 아, 아, 이거. <laughs> 이거 어때? 예쁘지? 예쁘지, 예쁘지?
어, 구미, 구미.
야, 준호야, 준호야, 엄마인지 가서 확인해봐.
아, 내가 왜 확인해?
아니. <laughs> 저번,
아빠가 가서 확인해.
아빠가 해줘.
무슨?
어, 아빠가 해줘.
아니.
야!
저번에 당신이 나한테 얘기해줬잖아. 애들이 나 구미호 같다면서 막 무서워했었다고. 그래서 너네를 위해서 내가 이벤트 좀 해봤지.
그, 그치? 응.
<laughs> 꼬리 한번 달아봤어.
아, 아빠!
진짜 구미호인 줄 알았어?
아빠 속임수야! 아빠 속임수야!
<laughs> 진짜라니까.
어.
자, 여기 꼬리 사왔어. 너네도 꼬리 아홉 개씩 해.
진짜래.
자, 여보랑 여보도 할래?
어?
당신 것도 사오긴 했는데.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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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 나, 나도, 나도, 나, 나, 나,
자자, 준호도. <laughs> 아, 난 그냥 이벤트 한다고 한번 이번에 해본 건데, 아, 이렇게 들켜버리다니. 아, 내일 하려고 그랬는데 딱 들켰네.
나 달아볼래. 어,
어떻게 하냐면 이에스씨를 누르고 밑에 있는 테일스 에디터를 누른 다음에 마인테일스를 클릭하고 오른쪽에 보면은 틴트 일, 이, 삼 있거든?
와,
이걸로 색깔 조정할 수 있어. 그래서 내 거 약간 그라데이션 넣은 거.
우와, 정말 신기하다.
<laughs> 어때 다들?
우와,
마음에 들어?
이거 봐요.
우와,
신기해.
<laughs> 아,
나 봐봐, 나 봐봐.
나도, 나도.
귀엽다.
뭐야?
<laughs> 어, 여보, 당신은 뭐야, 이거? <laughs>
나?
아빠 뭐 다리 두, 네 개야?
아, 나 늑대 인간이라서 나는 아홉 개 못 달아.
어, 내가 이걸로 사왔었나? <laughs>
아우,
<laughs>
어쨌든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
아우, 아우, 아우.
<laughs> 늑대 인간이래.
이상해.
<laughs>
아우, 아우.
엄마, 어때? 나 아리 같아?
어, 완전 귀여워. 아리가 뭐야?
누나,
아,
사랑해. 아,
아,
아기는 절대 될 수 없어.
어, 우리 같이 홀려볼.
<laughs>
꿈 깨, 꿈 깨.
누나가 잠을 잘못 잤나 보다, 야.
맞아, 맞아.
근데 우리 이렇게 꼬리 다 같이 달고 있으니까 구미호 가족 같아.
헉, 진짜, 진짜.
<laughs>
그치?
<laughs>
음.
그러네. 완전 구미호 가족이네.
그럼 진호 간을 한번 빼먹어볼까?
오. 아, 하지 마세요.
<laughs>
어, 근데 엄마 거는 약간 좀 재질이 틀려 보이는데 엄마 거만 비싼 거 샀지?
아, 엄마는 너희들을 속여야 되니까 좀 더 비싼 걸 샀지.
이 촉감도
오,
음,
다른데 이거?
진짜 같아.
그래?
그니까
부드러워.
아, 아,
완전 부드러워.
완전 진짜 같아.
응.
너무 세게 만지지는 마. 그러다가 이거 망가져. 비싼 건데.
네, 아, 알았어.
알겠어.
우리 또 비싼 거 사주지.
아빠 거 만져, 아빠 거. 아빠 거 만져, 아빠 거.
맞아. 아, 싫어.
아, 아빠 더러워.
아빠 두 개야. 니네, 니네 하나씩 만지면 돼.
싫어. 싫어.
아, 이상해.
아, 싫어.
어, 싫어.
아, 진짜 싫어.
어, 진짜 싫어.
진짜, 미안.
아, 애들이 너무 싫어하는데?
어, 싫어.
미안. 진, 진짜 싫어할 줄 몰랐다, 야.
아, 근데 너네 진짜 귀엽다. 사진 찍어주고 싶어.
<laughs> 사진
<laughs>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찍어줘.
음, 그럴까? 그러면 셋이 서봐. 찍어줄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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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응. 자, 하나, 둘, 셋. 찰칵.
치즈.
아, 귀여워.
<laughs>
아, 근데 난 졸리다.
아, 음, 그치.
나도.
나 잘래.
안 그래도 <laughs> 그 꼬리 달고 잘 거야?
잘 가.
<laughs>
나도 달고 잘래.
응, 난 꼴이 좋아.
<laughs> 그래, 그래.
응, 맞아.
잘 자. 여보, 우리도 자자.
어, 자자, 자러 가자.
다들 꼬리 마음에 들어해서 완전 좋다.
음.
여보, 당신도 그거 달고 잘 거야?
나? 아, 귀찮아. 피곤해가지고 내일 뗄래.
<laughs> 알았어. 잘 자, 그러면.
잘 자.
하마터면 들킬 뻔했네. 아휴, 다행이다. 음, 다솔이도 잘 자고 있고. 녀석들 근데 눈치 하나는 진짜 빠르단 말이야. 진호도 잘 자고 있나 한번 가봐야 되겠다. 진호는 바닥에서 자고 있네. <laughs> 녀석.
음, 아, 가, 음, 음, 음.
음, 꼬리 달려있는 거 보니까 진짜 구미호 같단 말이지. <laughs> 아, 아무튼 애들이 눈치 못 채서 진짜 다행이다. 음, 앞으로는 좀 더 조심해야 되겠어. 아휴, 그럼 나도 이만 가서 자야지.
아, 잘 잤다.
응.
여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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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어, 너희들 일찍 일어났네.
엄마,
나 꿈에서 구미호 봤다?
어, 진짜?
나도, 나도.
응, 응.
어, 준호도?
응.
어, 어떻게 생겼는데?
음, 엄마랑 비슷하게 생기긴 한 것 같은데.
음, 근데 약간 다른 거 같, 아니야, 근데 엄마랑 완전 닮았는데.
응, 근데 엄마보다 눈이 엄청 빨갰어.
아, 그랬어?
맞아, 맞아.
구미호니까 뭐 눈이 빨갛겠지? <laughs>
응. 근데 오늘따라 엄마 눈이 왜 이렇게 빨개 보이지?
그, 그렇게.
그래?
너무 붙어있다 생각하지 않니?
어, 조금 떨어져. 응.
그래, 우리 좀 떨어질 필요가 있다.
좀 떨어지자, 좀 떨어지자.
아, 진짜.
떨어져, 떨어져. 됐다.
이게 최대야? 불편하다.
붙어.
붙어, 붙어.
네, 네.
야, 붙어, 붙어, 붙어.
<laughs> 아이,
붙어, 붙어.
아,
그만해.
붙어, 붙어.
아이, 그만해.
아, 적당히 하자, 적당히.
맞아, 너 혼나 그러다 구미호한테 간 빼먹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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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간대 먹혀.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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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단 거 뭐야? <laughs> 날개랑 저거 다 뭐야?
아, 아.
오늘따라 엄마 눈이 왜 이렇게 빨개 보이지?
그, 그렇게.
그래? 내가 구미호니까.
두둥.
간 내놔. 간 어딨어?
아, 도망가.
기절했다. 아빠 기절했다.
아빠, 아빠.
어, 그러면 남편 간부터 빼먹어야지.
빼먹어, 빼먹어.
<laughs>
빼먹어, 빼먹어.
저 지방간에 간 수치 이백오십 나오고요.
음, 싱싱한 간.
안 돼요.
아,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먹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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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요.
와, 와, 와.
푸아그라예요, 푸아그라.
아, <laughs> 진짜 먹기 싫어지네. <laughs> 그럼 우리 준호 다솔이 더 키우고 난 다음에 간 빼먹어야 되겠다.